2018년도 수능 지구과학원 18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얘는 그림을 보니까 복사평형 문제네요. 자, 지구에 도달하는 태양 복사 에너지의 양을 100이라고 할 때 복사평형 상태에 있는 지구의 열수지가 바로 수입과 지출이죠. 항상 우주 기준, 대기 기준, 지표 기준으로 수지는 0이다 라는 것, 수입과 지출이 같다. 꼭 기억을 해둬야 되고요. 지금 나와 있는 자료만 가지고 우리가 식을 정리하면서 풀어볼 수 있겠네요. 자, 일단 우주 기준으로 볼까요? 우주 기준으로 보면 우주에서의 지출은 100이 요거와 요거의 합이라고 해도 되고요. 반사된 거 빼고, 반사는 바로 직접 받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우주 입장에서 지출은 100에서 요걸 뺀 일단 70이고요. 우주 입장에서 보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우주 입장에서의 수입이죠. 이게 바로 D와 F죠. D와 F의 합이라는 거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대기 입장에서 볼까요? 대기 입장에서 보면 대기는 지금 그림상에서 받아들이는 게 A하고 C죠. A는 우주로부터, C는 지표로부터, 그쵸? 그래서 대기 입장에서는 A 플러스 C가 수입이고요. 지출은 이제 버리는 건데 요건 아니에요. 요거죠. 대기가 방출하는 F하고 G, F와 G의 합이네요. 그쵸? 다음에 이제 지표 입장에서 볼게요. 지표 입장에서는 우주로부터 들어오는 B와 그 다음에 대기로부터 오는 G가 바로 지표 입장에서 수입이 되는 거고요. 지출은 여기에서 E라고 그냥 써도 되고요. E가 바로 C와 D로 나눠지는 거죠. C 플러스 D라고 써도 돼요. 됐나요? 자, 이제 지문을 바로 볼게요. 지문을 보면 기역 A 플러스 E와 D 플러스 F 플러스 G가 같다. 이런 거는 우리가 찾아놓은 이 식에서 만들어야 되거든요. 지금 A 플러스 E를 찾으려면 일단 A 플러스 C라고 돼 있으니까 이 식을 C에 대한 식으로 일단 바꿀게요. 그러면 C는 E 마이너스 D네요. 그쵸? E 마이너스 D가 되는 거고요. 이걸 그대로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네요. 그쵸? 여기다 집어넣으면 결국 A 플러스 C는 A 플러스 E 마이너스 D라고 쓸 수 있고요. 얘가 바로 F 플러스 G였죠?
그러면 맞네요. 그쵸? 요것만 이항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기역은 맞는 지문입니다. 이렇게 찾을 수 있고요. 니은 D는 지표에서 우주로 직접 방출되는 에너지 양입니다. 이걸 우리가 우주의 창이라고 불러요. 대기의 창. 우주의 창이 아니고요. 대기의 창. 지표에서 방출되는 에너지 중에 대기에 흡수되는 거는 C인데 흡수되지 않고 곧장 나가는 거, 이게 이제 창문 열어놔서 그냥 빠져나갔다라는 의미로 이름 붙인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D가 대기의 창 맞는 거죠. 그 다음에 디귿, 적외선 영역에서 대기가 흡수하는 에너지 양은 방출하는 에너지 양과 같다. 말이 좀 길어서 조금 당황할 수도 있는데요. 별거 없거든요. 자, 적외선 영역에서 대기가 흡수하는 에너지 양. 일단 적외선 영역을 찾지 말고요. 대기가 흡수하는 에너지를 먼저 찾아요. 요거죠. 아까 우리가 써놨던 A 플러스 C. 그 다음에 대기가 방출하는 에너지는 요거죠. F와 G. 그런데 이때 대기가 흡수하는 에너지가 A는 태양복사 에너지인데 적외선과 자외선이죠. 자외선은 오존층이, 그 다음에 적외선은 대부분의 온실기체가 흡수하고요. 그 다음에 지표복사 에너지는 무조건 적외선이에요. 그러니까 C는 다 적외선이라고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대기가 방출하는 에너지, 이 복사 에너지도 다 적외선이죠. 그러니까 햇빛을 빼고는 대기와 지표에서 복사 방출되는 에너지는 다 적외선이라고 보면 돼요. F도 적외선, G도 적외선. 근데 문제는 적외선 영역만 비교하라 그랬거든요. 근데 요거와 요게 같은데 여기는 자외선이 포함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적외선만 따지면 얘들은 전체가 다 적외선인데 얘는 요것만 적외선이죠. 자외선 빼야 되니까. 그래서 흡수하는 에너지, 적외선 영역에서 대기가 흡수하는 에너지 양은 방출하는 에너지 양과 같은 게 아니라요. 적어야죠. 그래서 디귿은 틀린 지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디귿은 틀렸고요. 그래서 맞는 거는 기역, 니은 3번 이렇게 찾아주면 되겠습니다.